너 머리 괜찮니?
그런대로
그런 대로는 뭐야? 안 괜찮아?
얼굴이 안 괜찮아.
안녕하십니까, 지브로의 염프로.
김 사장입니다.
네, 저번 시간에 조금 연장되는 이번 내용인데요. 저번 시간에 뭐 했죠?
생크예요 이번 편도?
아니, 뭐 생크야.
스쿱도 하고 생크도 했어.
그렇죠, 그렇죠.
네.
스쿱의 좀 연장선인데 캐스팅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캐스팅. 그 영상을 찍으면서 많이 언급을 했어요.
캐스팅이 돼야 이제 스쿱 동작이 나오는 거죠.
그렇죠. 그 캐스팅이 되면 스쿱이 되는 거고, 반대로 캐스팅이 안 돼도 스쿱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
되면서.
캐스팅이 되면 거의 무조건 스쿱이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, 이 영상을 조금 준비를 좀 많이 했던 게, 제가 캐스팅이 좀 돼요.
음,
살짝. 이거 잘 들으세요. 뒷땅을 많이 치시는 분들, 아이언, 그리고 아이언이 탄도가 너무 떠서 평균 거리에 좀 미치지 못하는 분들, 거리를 손해 보시는 분들, 두 가지 유형이 보통 캐스팅 때문에 스쿱이 되면서 뒷땅이 나고, 캐스팅이라는 동작 자체가 그야말로 백스윙 들어서 그대로 유지하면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빨리 풀려버리는 거죠, 손목이.
음. 당연히 뒷땅이 날 수밖에 없겠네요.
그렇죠.
캐스팅이 되면.
네. 당연히 뒷땅이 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당연히 스쿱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죠.
음,
동시에 탄도가 많이 떠버리고, 그리고 훅도 많이 나고요. 잘 맞았다 쳐도 훅이 좀 나는 이런 동작을 지금 솔루션, 교정 방법을 가져왔습니다. 크게 두 가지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연습 스윙으로 인해서 바꾸는 방법 한 가지랑, 두 번째로 백스윙, 백스윙을 바꾸는 거죠. 아, 좀 더 근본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아마추어 분들의 제일 큰 걱정이, 제일 문제점들, 많이 나오는 패턴들, 슬라이스랑 캐스팅, 이 두 가지가 거의 보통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. 왜 그러냐면 팔로 힘을 많이 줘서 그래요. 세게 치려고.
음. 그럼 팔에도 힘들어가고 손목에도 힘들어가고.
손목에도 힘들어하고, 다 몸통 회전으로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되는 동작들인데, 물론 처음 배우신 분들은 혹은 스윙 패턴을 고치기 위한 분들은 인위적으로 뭔가를 만들긴 해야겠지만, 뭔가 자꾸 세게 치려고, 세게 때리려고, 좀 세게 때렸다.
어.
<laughs> 때리려고 하는 동작들 때문에 이런 문제점들이 나와요. 그러니까 찍어치게 되고 슬라이스 안 하고, 그러니까 캐스팅이 돼가지고 뒷땅 나고 훅 나고, 이런 문제점들.
음.
결국엔 근본적으로는 손목이랑 그립의 강도의 힘은 빠질수록 좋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. 뭐 상급자분들 같은 경우 좀 강하게 잡아도 뭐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, 특히 초보자분들, 제가 얘기하는 초보자분들은 이제 백 대를 웃도는 분들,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손목의 힘을 빼면 뺄수록 좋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솔루션은 샤프트를 잡아주시는 거예요. 샤프트를 잡아서 어드레스 했을 때 샤프, 그 그립 부분이 내 몸에 닿을 정도까지 짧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 잡고 스윙 연습을 하는 거예요, 그냥. 음, 스윙 연습.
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. 이걸 왜 여기가, 여기를 많이 남겨, 몸에 닿게끔 남겨놓냐면 백스윙 들어서 캐스팅이 돼버리면 내 배꼽을 찔러버려요.
아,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배꼽을 찔러버리면 캐스팅이 돼서 스윙이 이루어지기 힘들겠죠. 어, 스윙하다가 캐스팅, 어, 이런 식으로.
음.
간단하죠. 되게 간단해요. 얘가 닿지 않으려면 유지가 좀 돼야 되고, 맞을 때 임팩 될 때 좀 풀, 그 로테이션이 되면서 풀어주면서 피니시까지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음. 이런 동작. 김 사장이 한번 해봐. 김 사장이 약간 캐스팅 되니까 달 수.
제가 하면 약간 다 할 것 같아요.
그렇죠. 자, 좀 더 짧게 잡고, 더, 더 짧게. 오케이. 그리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스윙 해봐. 연습스윙. 신경 쓰지 말고.
오, 잠깐만.
무섭죠? <laughs> 달까봐.
어, 약간 좀, 예.
다 써요, 지금? 네. 김 사장도 약간,
근데 제가 팔이 길어서
아, 더 짧게 잡으세요. 팔 길어서 좋겠네. 음.
약간 배를 찌르는데?
네, 그죠?
네.
찌르면 안 돼요. 찌르면 캐스팅이 됐다는 거예요. 되게 간단하죠?
네.
그래서 짧게 잡기, 잡았기 때문에 집에서도 충분히 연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
네.
집에서 충분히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, 간단한 거. 이렇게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되고, 두 번째로는 백스윙을 고치는 거예요. 야, 오늘 진행이 너무 빠른데? 우리 쓸데없는 얘기를 안 해서 그렇구나.
네.
잡소리를 안 하니까. 백스윙 때 뭐 상황에 따라서 뭐 고치는 상황, 뭐 어떤 뭐가 정석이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제가 어렵고, 어렵다기보다는 골프에 정답이 없잖아요. 정답이 없으니까 단순히 캐스팅을 고치기 위한 백스윙을 생각하실 때 약간 코킹을 안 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거예요. 음. 코킹을 안 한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이 들어져야 내려올 때 저번 시간에 그 스쿱 고칠 때 왼쪽 허리 열어주라고 그랬잖아요. 코킹 안 한다는 느낌으로 왼쪽 허리를 열어주면 자연스럽게 lagging 동작이 나와버리죠. 자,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코킹 안 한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이런 느낌이 되게. 이때 주의하실 점은 손으로 팔로 끌고 내려오면 안 돼요. 힙과 왼쪽 골반, 골반이 리드가 좀 돼주셔야 됩니다. 백스윙 때 코킹 안 한다는 느낌. 그리고 허리가 리드하면서 lagging이, 이런 트랜지션한 스윙이 동작이 나오려면은 손목의 강도가 약해져야 돼요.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꽉 잡고 있으면은 그냥 그대로 가버리겠죠. 이런 모습. 자, 이런 모습. 약간 이 채찍질, 채찍질. 아, 제가 오늘 <laughs> 집에서 나오기 전에 빨래를, 수건을 좀 털고 나왔는데, 수건 턴다는 느낌으로 수건 들 때 약간 손이 먼저 올라가서 내려올 때는 또 손이 먼저 내려와서 털어버리죠. 마지막에 약간 손이 먼저. 백스윙 때도, 자, 여기 좀 뒤로 가야겠다. 백스윙 때도 헤드가 먼저 스타트하는 게 아니라 허리 오른쪽 골반 살짝 열어주면서 손이 먼저 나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코킹이 안 되고, 손목에 힘이 빠진 상태에서 허리를 써주면 자연스럽게 캐스팅, 캐스팅이 아닌 반대 동작, lagging이라는 동작이 나오는 거죠. lagging 동작이 왜 필요하냐? 저 스스로한테 lagging 동작을 많이 넣으려고 하는데 아마추어 분들한테 많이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거든요. lagging 동작이 너무 과해지다 보면 생크가 나기도 하고 top ball이 나고, 이런 동작 너무 심하게 나와버리면 옆에서 볼 때 손이 앞으로 나와버린 동작, 생크가 나고 공이 안 맞을 가능성이 있어요. 대신에 장점은, 그게 단점이지만 장점은 잘 끌고 내려서 lagging이 돼서 잘 좋은 타이밍에 잘 풀어주면은 풀어주면서 가속도가 더 높아질 수 있어요. 끌고 내려서 그대로.
음.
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지지 스윙이라고 요즘에 유행하는, 원래 지지 스윙의 근본적인 이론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샘 스니드라는 선수가 옛날부터 추구하던 이론이긴 한데, 거기서 나오는 얘기는, 아, 이게 또 길어지네. 나 다음에 하겠습니다. 결국에는 다시, 다시 정리해서 백스윙 들어서 백스윙 때 손이 먼저 이루어지고 다운스윙 때 허리, 그래야 이 손목에 힘이 빠진 상태로, 그러면은 풀리는 동작이 뒷땅 나고 훅 나는 동작들이 많이 없어지실 겁니다. 로프트 각도가 제 각도에 맞거나 좀 더 세워져서 맞아서 낮게 가면서 아이언 거리를 좀 더 회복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해되셨나요, 김 사장님?
네. 일단 코킹이 가장 좀 포인트인 것 같은데. 맞아요?
왜 그렇게 생각하죠? 따지는 거 아니야. 편하게 얘기해. 따지는 거 아니야.
설명을 못 하겠어요.
아, 설명 못하겠어요. 뭐, 뭐, 맞다고 할 수도 있고 틀렸다고 할 수 있는데, 코킹을 유지를 잘하라 이거죠.
음.
그래서 코킹을 얼마만큼 하든 뭐 적게 하든 상관은 없을 수 있는데, 그대로 그대로 잘 내려온다면 문제되진 않아요. 이만큼 뭐 팔십, 뭐 한 육십 도 각도로 코킹이 되거나 아니면 뭐 구십 도 각도로 코킹이 되거나, 이 각도만 잘 유지해서 내려오기만 하면 문제될 건 하나도 없어요.
아,
이게 그 각도 유지를 못하니까 그걸 캐스팅을 하는 거죠. 낚시할 때 캐스팅한다 하잖아요. 축, 축.
그 내려오면서 네. 풀리는 거구나, 바로.
그렇지. 그래서 풀리기 때문에 스쿱이란, scooping이라는 동작이 같이 나와버리는 거죠. 이해되셨습니까?
네.
질문 없으십니까?
질문이요?
네. 제가 너무 많은 걸 바랬군요. 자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끝.
어, 빨리 끝났다.
끝.